신에서 save 구원에 이르느냐. 구원이 딱 정해놨잖아, 그렇게. 응. 근데 마음을 왜 안 믿는 거지? 말씀 하나하나를 무시해버리는 거야, 사람들. 말씀이 구원자라니까요. 말씀이 예수고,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그걸 안 믿는 거라고. 그리고 구원받았다는 거야. 그냥 예전에 칼빈이 했기 때문에, 그거 성경이 나왔잖아, 그것도. 그러니까 구원받았다는 거야, 그냥. 구원받았으니까 나머지 필요 없다는 거지. 그건 아니라고요. 그렇게 가르쳤단 말이야, 한국교회가. 그래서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라고. 이거 교회 큰 거하고 적은 거 아무 의미가 없다, 상관이 없다니까요. 그냥 말씀대로 가는 거예요, 그냥. 응? 큰 교회 목사가 구원에 떨어질 수 있는 거고, 작은 교회 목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거예요. 교회 크고 작은 거 상관없다고, 그런 것은. 그 사람들이 볼 때 교회가 큰 거지. 그게 구원해 주는 게 아니라고요. 전혀 아닌 거야, 그거. 성경에 나왔지도 않고. 성경대로 하라고 말이야. 성경은 하나님이라니까요. 하나님 뜻대로 하면 돼. 그런 자를 하나님 구원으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자, 성령이 소멸하지 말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평생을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성령 충만은. 그 요즘 성령 충만이 많이 소멸해버렸잖아. 옛날에 어르신이 성령 충만, 성령 충만으로, 성령 충만으로, 뜨겁게, 뜨겁게. 근데 예전에는 노래만 부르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옆에 따닥따닥 붙으면서 막 성령 충만해졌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것도 다 식어버렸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령을 탄식시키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지. 야, 카타콤 동굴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예? 그 촛불 켜놓고 거기서 예배드리는 사람들은 뭐예요? 그러면 아주 좁은 몸도 들어가기 어려운 거예요. 거기서 안에 성령을 모시고 말씀을 모시고 주를 모시니까 안에 푹 튀기는 거야. 안에서 푹 튀기는 눈동자, 눈발에서 나오는 거야. 그렇게 믿으라고 말이야. 지금도 안 늦었어요. 지금 시대가 악하지만 잡아 죽일려고 하는사람도 있지만 거기서 불꽃을 튀기라고 말이에요. 성령의 불꽃을. 그런 자를 하나님 기뻐한다는 거야. 그런 자를 위해서 오신 거야, 하나님은. 그런 자가 구원이 있는 거라고요. 어? 그렇게 믿음 생활을 못하면서 구원이 있다 있다 하는 것은 그 목사란 말이야. 자기는 믿음 생활도 못하면서 구원이 있다는 거야. 근데 그게 안 되니까 구원의 확신이냐, 구원의 확신이냐 이렇게 노래 부르는 거야. 뭐 구원파예요? 구원파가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약하니까 구원파나 신천